정답.
뭘 정답이야!
모자가 본체.
아닙니다! 십팔 주인님 아니라고요! 따로 주문을 안 해도 매도가 딸려오네? 어휴 씨발 진짜. 어... 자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우키의 메이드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메뉴판을 제가 만들려고 했거든요. 근데 메뉴판 만들려고 했는데 다른 분들 뭐 메뉴판 같은 거 만든 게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뭐, 뭐 해도 매도 오마카세냐고요? 에? 하, 뭘 원하십니까? 주인님 십팔? 알아서 해주냐고요? 고급진 집이라고요? 우마카세라고요? 메뉴판이 없으면 오마카레. 아, 오마카세라고. 아, 그 제가 또 준비한 게 또 하나 더 있거든요. 놀라지 마세요. 짜잔. 어, 씨발 이거 아닌데? 어, 잠깐만요. 짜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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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음에 드십니까, 주인님? 씨발. 아, 어떡하지? 우리 주인님은 full name이 씨발 주인님이겠죠?
체육복같이 생겼다고 말하면 그 두 손으로 싸대기 맞는 건가요? 그럼 안 하겠습니다.
하, 저기요. 지금 싸대기를 맞고 싶어서 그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? 참나. 십팔 주인으로 개명한다고? 그래요. 십팔 주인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 가로치고 매도를 좀 써놔야 될 것 같아요. 그 저 오시는 분들이 약간 말 잘 듣는 말 잘 듣는 메이드를 이제 약간 원해서 오시려다가 이제 와서 이제 뒤집어지게 욕만 뒤집어지게 먹고 가시면 조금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요. 예. 이 집 주문 안 해도 기본 서비스가 매도인 걸 보니 서비스가 쩐다고요? 욕대레 메이드일 줄 몰랐다고요? 그래요. 저도 제가 이렇게까지 씨발 데레인지 몰랐어요. 씨발. 근데 매도는 매일 듣지 않음? 그거는 맞기는 합니다. 십팔 주인님. 그럼요. 여러분이 알잘딱 하셔야 돼요. 제가 오늘은 반말도 안 쓰고 존댓말도 쓸게요. 아시겠어요? 와, 메이드?
이하 주인님이 메이드 기분 맞춰줘야 하는 신개념 카페.
그럼요. 당연하죠. 이거 저한테 기분을 맞춰주셔야 돼요. 아시겠어요? 저 제가 기분 안 좋으면 저 그냥 가버릴 거거든요. 나 이거 아, 아, 아키바 메이드였나? 그 느와르 메이드 블레니에서 봤다고? 그건 또 뭔데 이 씹덕 주인님아! 아, 아유 씨발 또 저 그지 같은 표정 보낸다 또. 아우 어떡하면 좋니. 아, 야발 메이드라 좋다고요? 방금 딕션 아주 좋았어요. 그 느낌 그대로. 아하, 이딴 걸 좋아해서 여기 있는 거구나. 진짜 아우. 십팔 십덕 십팔? 그래요. 잘 어울리시네요. 그런 단어랑. 예. 예.